안녕하세요. 오랜만에 Gentle Rain입니다. 오늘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영상을 찍자라는 자세로 촬영에 임하고 있어요. 최근에 진행하는 헤드헌팅 건이 있어서 오랜만에 회사 메일에 접속했는데 몇몇 분들이 이메일을 보내주셨더라고요. 좋은 아이디어를 주신 분도 있고 고민 상담을 해주신 분도 있고 영상을 기다리고 있다고 해주신 분도 있었어요. 메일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사실 저는 요즘 책을 쓰느라 바빴어요. 작년에 출판 제의를 받아서 글쓰기 시작했는데 지금 한창 마무리 중이에요. 책 내용은 직업 선택과 퇴사, 그리고 퇴사 이후까지 진로에 관한 전반적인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첫 책이다 보니 신경도 많이 쓰이고 어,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직 어린 두 아이의 엄마이다 보니까 이것저것 하기가 쉽지 않네요. 그래서 요즘에 동영상 제작을 조금 소홀히 하고 있었어요. 가끔씩 제 채널을 확인해 보면 구독자가 한 분 한 분 사라지기도 하고 다시 한 분, 두 분 생기고 해서 어쨌든 지금 천 명 가까이 되어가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도 기다려주시는 분들, 아직 떠나지 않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분들 생각하면 늘 마음 한쪽이 무거웠는데 이렇게라도 소식을 전하게 되니 기분이 좋아요. 책이 완전히 마무리되면 앞으로는 정기적으로 더 자주 소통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창 책 제목을 고민 중인데 제목에 대해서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알려주시고요. 여러분들 모두 있는 자리에서 힘내시고 이천십구 년 복 듬뿍 받으세요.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